일단 이 hi hi는 뭔가요?
이제 유머러스함으로 메일을 여는 거죠. 딱딱함에서 탈피해서. 그런 유머는 허용이 안 되나요?
그러니까 누군가에겐 이게 점수를 딸 수도 있어요, 사실.
아,
하지만 누군가에겐 아주 감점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그, 안녕하세요. 저는 충주시 뉴미디어팀 소속 오준호입니다. 아니, 좋습니다.
이거 괜찮나요?
좋습니다. 그래서 제목이 중요합니다. 제목에 모든 게 담겨야 돼요. 그래서 보통 앞에 이제 협조 요청 먼저 달고.
음, 협조 요청 괄호로?
그렇죠.
아, 네네네.
그리고 이제 여럿이 참조가 걸려 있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답장을 답장을 하면 안 되고 전체 답장을 해야 됩니다.
어?
안 그러면 이게 실수하는 게 답장만 누르면 참조된 사람한테는 안 가요.
저는 그 궁금했는데 참조는 왜 하는 거예요, 그러면?
<laughs> 참조를 왜 하냐고요?
예.
뭐 여러 가지 부서가 같이 협업을 하다 보니까 어느 한 건에 대해서 동시에 파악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.
네.
물론 메인 담당자가 하나라고 해도.
동시에 보고를 드리는 그런 거군요.
그렇죠. 협업을 안 해봤나 봐요, 누군가랑. 그러니까 혼자만 방구석에서 어떤 사회성, 기본적인 기본 사회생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좀
오늘도 갈 길이 먼 오존시입니다.